한 대도 안 맞았죠? 바로 그냥 척살! 끝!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앞에 붙는 거 봤거든요? 끝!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어딜 가려고? 빗소리 때문에 내 위치 모르지?
자, 킬 미션이 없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해봅시다, 여러분들.
대치 중. 한 발 뺐고. 아, 씨발. 야! 아! 하나 죽였다잉. 너희들이 이미 죽어있다. Come on, bro.
오, 사나이.
뭐.
오,
오, 오, thank you, thank you. 잘 빼고네. 고맙다고.
어디요?
어!
이렇게.
어, 둘 다 또 스나야?
열 개 감사합니다.
아, 형 하나 주지 안
야발 뭔데?
아, 고양이님 사백팔십 번째 팬클럽 가입 고맙다냥.
어?
<laughs> 아, 이름이 고양이길래 멘탈형까지 왔으니까
아니 그래도 씨발 진짜 방금
고맙다냥.
하지마.
아이, 뭐 그 옆집 그
나 세범수 세범수 팬이라고 하지마. 이지.
나도 구독했어. 아, 로키님 구독 고맙다냥. 근데 음, 명칭은 구찌 음, 말미선스 페이스메이크. 오케이, 구찌입니다. 네, 브랜드는 구찌고요. 예예. 자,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고요.
팔배 안 온 거 좀 실망이다. 엠케이 나왔으면 바로 엠케이 연사 때리러 가는 건데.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는 화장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감정가 얘기를 안 했군요. 아, 감정가는 일단, 일단 제품 품질을 보고 아예 새 것이라는 것에 의해서 네, 최고가 이십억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